본 의원은 오늘 한국형 우주발사체 생산시설 단조립장 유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으로부터 누리호 기술 이전을 받은 방산기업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024년부터 2027년까지 세 차례 발사할 누리호 단조립장 생산공장 부지 선정 용역 결과를 3월 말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재 고흥, 창원, 순천이 유치전에 뛰어들어 연일 뜨거운 유치 홍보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고흥은 정부로부터 국가산단으로 지정받았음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나로우주센터 등 기존 우주산업 구축과 인접부지로 안전하고 빠르게 발사체를 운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창원은 누리호 발사에 참여한 40개 업체 중 6개사가 창원에 있으며 창원 내 연구 개발과 기술 지원 등의 풍부한 인적 기술적 자본을 홍보 중입니다. 순천은 행정구가 순천인 제1율촌 산단에 유치 신청을 하였습니다. 저렴한 땅값과 전력과 용수 공급이 충분하고 주변에 여수 광양이 있어 인프라 확장이 가능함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우주 발사체 단조립장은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한 양질의 청년 친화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지역 대학 졸업 후에도 일자리가 없어 인근 도시로 나가야 하는 지역 대학 출신 청년들에게 우주산업 분야는 좋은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그리고 외부에서도 인구가 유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화학산업, 관광업 중심인 여수의 산업구조 재편을 앞당겨 미래를 대비할 수 있으며 지역사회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마련됩니다. 투입 자본이 1조 원인 단조립장 위치는 여수시 지역 경제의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팔영대교가 건설되어 여수는 어느 지역보다 고흥과 가깝습니다. 실제 나로도 우주센터 연구원 중 여수 지역에 주소를 두고 출퇴근한 직원들도 많습니다. 지난 누리호 2호의 경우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단조립장에서 고흥 나로도 우주센터까지 차량 화물을 운반하는 데 시속 30km 유지를 위해 장시간 교통통제를 하고 소요시간도 무려 7시간을 웃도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여수가 가장 최적지였나라고 생각합니다. 팔영대교 건설로 고흥과 더 가까워진 우리 시에 단조립장을 건설한다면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고흥 나로도 우주센터와 거리가 가까워 시간적, 경제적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전남 제1의 도시는 우리 시는 연구원들의 정주 여건과 생활 인프라도 충분합니다. 셋째, 가까이 위치한 여수산단, 광양산단 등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용역평가 발표만 앞둔 상황이라 하지 말고 여수도 새로운 미래산업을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우주산업 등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준비하여 지역의 일자리를 늘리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시가 주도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